어느덧 시간이 흘러 우리는 2023년의 마지막인 12월을 앞두고 있습니다. 연말을 맞이하는 지금, 한 해를 돌아보며 인상적인 순간들을 추억해 볼까요?
얼마 전에 친구 생일을 맞아서 제가 직접 운전해서 이제 여행을 간 적이 있는데 그때 가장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.
특정 날짜를 꼽기는 되게 어려웠던 것 같고 날씨가 요즘 많이 좋아가지고 하루하루가 굉장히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.
남자친구랑 처음 사귀었을 때,
가족들이랑 다 같이 강아지 산책했을 때,
네, 학업적으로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상태였어서 종강하고 나서 가족들이랑 같이 강릉으로 여행 갔을 때가,
대면으로 이제 활동을 하기 시작했을 때 이제 뭐 학교 숙제라던가 친구들을 강의실에서 직접 이제 많이 볼 수 있어서.
여름방학 때 일본 여행을 친구들이랑 가게 됐었는데 5박 6일 정도? 6박 5일? 아, 5박 6일 맞나요? <laughs> 네, 그때 가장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.
조종 장교 시험을 쳤다가 붙게 돼가지고
올해 초에 군대를 전역한 순간이었고요. 2학기에 복학하게 됐을 때
처음 사회에 휴가를 나온 순간이, 대학생활을 할 때는 제가 학번 대표도 했었고 제 역량을 보여주는 순간이 많았는데 제한된 환경에서 있다가 사회에 처음 첫 발을 내디뎠을 때 어떤 일상의 소중함이나 가족이나 주변 친지들의 어떤 그런 사랑을 되게 오랜만에 받은 것 같아서
제 여자친구를 만난 거고요. 네, 그렇습니다.
학과 외부 장학금 선정되었을 때가 아닐까. <laughs> 네, 다음 질문.
1학기 때 이제 다른 활동을 하느라고 학점을 제대로 챙기지 못했는데 목표했던 학점보다 잘 나오지 못해서
네, 가까웠던 사람한테 너무 편하다 보니까 말을 함부로 했던 적이 있는데요. 그때를 생각하면은 좀 더 말을 조심했어야 되지 않나.
해야지 해야지 하고 생각만 하고 실행 안 한 것들이 너무 많아서 실행을 했으면은 풍성하게 한 해를 보낼 수 있지 않았나.
연초에 계획했을 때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려고 했는데 잘 못 지킨 것 같아서
이제 4학년 되면 여행을 다닐 수 있는 시간이 더더욱이나 없을 거고 올해 제가 친구들이랑 여행을 많이 못 가봤어요. 아쉬움이 좀 남아 있습니다.
학점에 너무 연연한다고 진짜 크게 중요하지 않은데 그게 뭐라고 이런저런 활동 다 내팽겨쳤을까.
여름방학에 뭐 일본어 공부라든가 전공 공부 이런 걸 좀 했었는데 했긴 했는데 효과적으로 배분을 하지 못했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가지고
오래 사귀었던 여자친구랑 헤어졌을 때 붙잡아 볼 걸.
전역하고 너무 놀아가지고 복학하기 전에 좀 알바를 하든 공부를 하든 좀 열심히 그 시간을 보냈어야 되지 않나.
그 단절된 느낌? 나름대로의 계획을 되게 초반에 많이 세웠었어요. 근데 훈련도 많고 계획을 온전히 실현하기가 힘든 순간이 많았어서
여름방학 때 컴퓨터공학 전공이라서 프로그래밍에 좀 더 많은 시간에 투자를 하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한 점이
워라밸이라고 하죠. 제가 자취를 하다 보니까 알바를 조금 많이 하게 됐는데 조절을 잘 못해서 2학기 때 시작할 때 조금 많이 힘들었거든요. <laughs>
이제 시험 기간에 독려해줬던 친구들한테 친구들도 힘들 텐데 이제 저를 생각해줘서 너무 고맙고,
과 동기들이랑 동아리 친구들이 가장 고마웠었는데요. 학교를 오게 되면서 되게 절 반갑게 맞이해주고 재밌게 놀아줘가지고.
올해 시간이 많이 안 남았는데 남은 시간 또 같이 재밌게 잘 보냈으면 좋겠다고.
재성아 고마워.
2학년 때부터 가입되어 있는 동아리가 하나 있는데 그 사람들이랑 있으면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게 도와주는 사람들이었어서.
본가가 밑에 있는데 무작정 가끔 찾아갈 때가 있거든요. 그냥 기차 타고 당황하지 않고 편안하게 잘 받아주는 엄마 아빠한테 <laughs> 너무 고맙다는 말을.
제 친구들이 거의 다 군대를 갔는데 근데 저는 학군단을 하고 있어가지고 친구가 지금 거의 없거든요. 근데 고등학교 중에서 가장 친했던 친구 한 명이 아직 군대를 안 갔는데 최근에 계속 만나고 있어요. 지금도 그렇고 옛날부터 그렇고 나중에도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.
지금까지 돈도 많이 쓰고 했는데 합격해서 지원금도 받고 부모님께 기다려줘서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.
저 보러 멀리까지 와준 친구들한테 고맙다고.
부모님께 정말 어찌 보면 제가 집이 또 부산인데 이렇게 멀리서 이제 군 생활을 하면서 저를 잊지 않고 매일 연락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앞으로 사회에 나가서 은혜에 걸맞게 멋있는 사람이 돼서 보답하겠습니다.
1학년 1학기와 2학기 등록금을 내주신 저희 부모님에게 매우 감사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공부 열심히 할게요. 사랑합니다.
올해를 버텨준 제 자신에게 수고했다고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. 고맙다 지연아. <laughs>
조금 더 제 삶의 주체가 돼서 더 열심히 사는 제가 됐으면 좋겠어요.
4학년이 되다 보니까 취업 준비가 걱정인데요. 아무래도 그에 맞춰서 전공도 좀 더 열심히 하고 공부를 좀 더 노력하지 않을까.
생각보다 올해 시간이 너무 빨리 가서 좀 허무할 때도 있었는데 제가 생각한다고 또 바뀌는 건 없으니까 내년에도 고마운 사람이랑 좋은 시간 많이 보내면서
주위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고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따로 휴학을 하지 않고 4학년을 달릴 계획이기 때문에 더 계획적인 삶을 살려고.
저는 휴학을 하는데요. <laughs> 여행 다니고 돈 모으고 운동도 하고 그냥 경험을 쌓으려고 뭐든 할 것 같아요. 네.
올해도 개인적으로 괜찮게 살았다 생각을 하고요. 지금 일본어 공부를 좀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내년에는 실력이 좀 많이 늘기를.
2년 뒤면은 군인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화끈하게 놀고 가고 싶습니다. 예.
학점도 좀 열심히 챙겨보고 대학생활 지금뿐이니까.
전역이 얼마 남지 않아서 민간인으로서 다시 새 출발을 하는 연도가 될 건데 외교관 또는 국제관계 분야에서 진로를 잡아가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.
내년에 제가 군대를 갑니다. 잘 해낼 수 있다고 굳게 믿고 있으니 이 나라를 위해 한 몸 바칠 각오로 다녀오겠습니다.
저 내년에 휴학할 건데요. 돈 많이 모아서 내후년을 위해 열심히 <laughs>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